여러분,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 아시죠? 예, 이 영화는 원래 C.S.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라는 책에서 이제 영화화된 것입니다. 이 C.S. 루이스가 나니아 연대기뿐만 아니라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도 썼습니다. 근데 이 책은 마귀의 입장에서 쓰여진 책이에요. 그래서 노련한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이자 어린 악마인 위무드에게 전하는 31개의 편지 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내용들을 보면 어느 심리학 책보다 인간의 심리를 잘 꿰뚫고 있고 어떠한 신학 서적보다 기독교의 교리를 잘 전달하는데 문학적인 작품성도 뛰어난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31개의 위무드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악을 가까이 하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지 이러한 것을 줄기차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책 가운데 이 스크루테이프가 어린 악마 위무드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몇 구절 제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 화면 보시고 같이 한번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환자의 영혼에는 어느 정도의 악의와 함께 어느 정도의 선의가 있기 마련이다. 제일 좋은 방법은 매일 만나는 이웃에게 악의를 품게 하면서 멀리 떨어져 있는 미지의 사람에게는 선의를 갖게 하는 것이지. 그러면 악의는 완전히 실제적인 게 되고 선의는 주로 상상의 차원에 머무르게 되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에게는 선과 악에 대한 양가 감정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 내 옆에 있는 가까이 있는 인간에게는 악한 마음을 품게 만들고 나와 별로 관계가 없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한테는 사랑의 마음을 줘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악은 실제화시키고 사랑과 선은 추상화시키는 그러한 전법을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내 임무는, 여기서 스크루테이프는 환자를, 인간을 그렇게 환자라고 표현했습니다. 내 임무는 환자가 오로지 자신을 두려워하고 있는 미래의 일에만 줄창 매달려 있도록 조치하는 거다. 아직 일어나지 않는 그 일들이야말로 제 십자가라고 믿게 만들거라. 무슨 전략입니까?
내 미래에 대해서 걱정과 고민이 많아가지고 내 생각으로 가득 차가지고 이웃, 가족, 교회, 하나님의 뜻 이런 거 전혀 생각할 틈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 이기적으로 내 문제가 전부인 것처럼 그러한 마음을 심어줘서 다른 거 전혀 생각지 못하게 하라. 이게 마귀의 전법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 눌러주십시오. 예. 자, 사실 가장 안전한 지옥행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되어 있다. 그것은 경사도 완만하고 걷기도 쉬운 데다가 갈래길도 이정표도 표지판도 없는 길이지. 자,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데 어떻게 인도합니까? 편안하고 순적해요. 근데 그 길을 가다 보면은 천국행이 아니라 지옥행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지옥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간을 교묘하게 유혹하라. 이것을 편지를 통해서 가르쳐줍니다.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현재 우리의 가장 큰 협력자는 바로 교회다. 마귀가 자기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제일 유용하게 이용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주님의 몸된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신 교회가 마귀에게 제일 이용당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몇 개의 구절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마귀는 아주 교묘하고 치밀하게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도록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나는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완전히 잘 방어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반응해야 될까요? 마귀의 끈질긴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있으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이러한 질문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악한 영들과의 영적인 전투를 위해서 우리는 완전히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해서 어떻게 되냐? 14절 서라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싸움하는 사람들이 누워있을 수 있습니까? 앉아있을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서야 되는 것입니다. 명령합니다. 서서 완전 무장하라.
로마 그리스 시대의 군인들은 바로 서 있는 것이 이 전투의 기본 자세였습니다. 그러면 서서 우리가 전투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6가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예요. 허리띠 하니까 우리는 벨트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1번입니다. 허리띠로 번역된 단어에는 원래 띠라는 벨트라는 단어가 없어요. 원문의 의미를 정확하게 번역하면 진리로 여러분의 허리를 졸라 매십시오입니다. 진리로 우리의 허리를 졸아 매라는 겁니다. 어떻게 허리를 졸라 맬 것이냐? 여러분, 허리띠가 아니라 로마의 군인들은 여러분 영화 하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 군인들이 보면은 짧은 앞치마 같은 걸 입었어요. 그게 바로 진리의 허리띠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그 허벅지 관절도 중요하고 허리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가죽 그러한 장비였습니다. 그래서 허벅지와 허리를 가죽으로 잘 보호하고 그래야 힘을 주고서 움직이면서 전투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허리를 잘 졸라매라 했던 것입니다. 그 허리를 졸라매는 게 바로 무엇이냐? 진리라는 겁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겁니다. 두 번째, 의의 호심경을 이야기합니다. 호심경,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말인데 그리스 단어 소라스라는 이 단어는 그 심장이 있는 가슴이 있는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붙였던 놋쇠를 이야기합니다. 가슴을 보호하기 만들었던 놋쇠 갑옷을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 어딥니까? 우리는 심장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어떤 때 사용합니까? 제일 중요한 기관을 나타낼 때 심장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데 신체 기관이 전부 다 중요합니다만 그래도 특별히 더 중요한 기관이라고 한다 그러면 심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내가 싸우고 또 적의 공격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장, 가슴을 보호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의의 호심경이라는 겁니다. 옛날 그 서부 영화를 보면 이렇게 총으로 막 격투하는데 총에 탁 맞아가지고 쓰러졌는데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습니다. 왜요? 하필이면 상대방이 쏜 총알이 그 주머니 안에 있던 동전 같은 데 맞아가지고 생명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악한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의 심장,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는 것이 우리 가운데는 무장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의의 호심경, 의로 된 가슴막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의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의입니다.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심장을 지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복음의 신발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로마 군인들은 여러분이 지금 신고 계시는 신발을 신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 겹의 가죽을 그렇게 감싸 만든 신발을 신었습니다. 가죽만 있었느냐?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축구화에 보면은 징이 박혀져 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로마 군인들의 발바닥 가죽 밑에는요, 이 징이 박혀져 있었습니다. 이 칼리라고 하는데, 이러한 칼리라고 부르는 반장화처럼 생긴 이러한 신발을 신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죽 신발, 징이 달린 가죽 신발을 들고서 이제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전쟁할 수 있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이러한 복음의 신발을 신어야 됩니다. 복음은 우리 가운데 평화와 자유와 기쁨을 줍니다. 평화와 자유와 기쁨을 주는 이 복음의 신발을 신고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악한 마귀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어태세를 구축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자, 로마 군인들은 완전 무장할 때 방패를 들었어요. 직사각형으로 된 큰 방패를 들었는데 길이는 120 정도, 어린아이의 키 정도 되지요. 그 다음에 폭은 75, 75면은 충분히 우리 한 사람의 몸을 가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께는 손바닥 두께 정도가 됐습니다. 주로 나무판 두 개를 붙여 만들었대요. 그리고 위아래 끝에는 이 나무판이 부서지지 않기 위해 가지고 그 쇠로 마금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판 위에다가 천을 씌우고 여기에 또 송아지 가죽으로 더 씌웠습니다. 그래서 적의 화살을 막아내는 방패로 삼았던 것이지요. 근데 여러분 영화를 보시면 고대에 화전을 많이 했습니다. 저렇게 화살 끝에다가 불을 묻혀가지고 쏘게 되잖아요. 그럼 불화살이 다가왔는데 나무 방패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불타버리잖아요. 이 불화살의 공격을 막아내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에 천이 있었고 가죽 옷이 있었는데 로마 군인들은요, 전투를 하기 전에 이 방패를 물에 담궈 적셨습니다. 그러면 적군이 불화살을 쏘더라도 방패가 타지 않습니다. 불화살이 꺼져버리게 되는 것이지요. 바로 이러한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된다. 악한 마귀가 공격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스크류테이프의 그 편지처럼 교묘한 사탄의 전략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사이에 몰려올 때에 이것을 막아내기 위한 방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방패가 바로 무엇입니까? 믿음의 방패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심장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이 가슴이 정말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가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머리입니다. 여러분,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로마 군인들은 청동으로 만든 그런 투구를 썼습니다. 그리고 투구 맨 위에 보면 말총 장식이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머리도 보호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투구를 썼던 것처럼 우리도 이 생명을 잃지 않고 영적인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이냐? 머리에 투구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 투구는 구원의 투구예요. 구원의 투구가 무엇이겠습니까? 어떠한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값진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다. 이 구원의 확신을 잃지 않는 것, 이게 바로 무엇이냐? 구원의 투구를 쓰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성령의 검을 언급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앞에 다섯 개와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 다섯 개는 주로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언급되고 있는 이 성령의 검은 방어용도 되기도 합니다만 주된 목적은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방어용 무기가 많아 보입니다만 공격용 무기는 하나뿐이면 됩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이면 돼요. 성령의 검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로마 군인들은 전쟁할 때 한 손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방패를 들었고요, 한 손으로는 칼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큰 칼이 아니라 한 60cm 혹은 5cm 정도 비교적 짧고 예리한 칼을 들고서 적을 공격했습니다.
우리는 악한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맞서 싸우고 또 악한 마귀를 제압하기 위해서 우리는 칼을 휘두르어야 됩니다. 그 칼은 무엇이냐? 성령의 검이에요. 자, 히브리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시고 같이 말씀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자, 하나님의 말씀은 뭐에 비유됩니까? 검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칼보다 더 예리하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예리함은 어떠합니까? 인간의 깊은 속마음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은밀한 생각을 판단하면서 진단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졌을 때에 악한 마귀를 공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이후에 마귀가 찾아와 시험했습니다. 그때 세 가지 시험 받으셨을 때 예수님은 물리치셨습니다. 그때 사용된 게 무엇이었습니까? 말씀의 검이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악한 마귀를 무찔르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을 살펴보고 우리의 죄된 부분들을 바꾸고 악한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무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앞장 넘겨주십시오. 예. 우리는 지금까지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어떻게 무장해야 되는지 6가지를 살펴봤습니다. 6가지 바로 앞장이요. 자, 맨 밑에 보면 제가 6가지를 한꺼번에 보시기 좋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진리의 허리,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말씀 6가지입니다. 무기에 비유되고 있습니다만 기독교적인 용어로 표현하면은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말씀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6가지가 되니까 이걸 살펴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로마 군인이 어떻게 무장하고 있는가 잘 여러분 이해하시기 쉽게 그림으로 한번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로마 그리스 시대에 로마 군인들은 전쟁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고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이러한 완전 무장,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에베소서 4장을 강해할 때 말씀드린 게 있는데 바로 영적 성인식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그 어린 아이의 시절에 그 토가를 벗어버리고 이제 부모님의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법적인 지위를 보장받는 새로운 옷을 입는 것이다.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옛 옷을 잃어버리고 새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옷 입는 비유 가운데 또 한 가지 첨가되는 게 있는데 그건 무엇입니까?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 맨 마지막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 의, 복음, 구원, 믿음, 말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완전 무장을 통해서 나타나야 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될 것인가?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고요, 새 사람이 되고요, 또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사람은요, 의식과 생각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믿음, 구원, 확신, 이뿐만 아니라 완전히 무장한다는 것은요, 제가 볼 때에 머리에서 발끝까지 완전 무장을 해서 아주 작은 부분들까지 완전히 새로워지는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영적인 무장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영적 무장한 사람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과 달라야 돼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나쁜 풍습과 문화가 있는데 그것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통용되는 것을 용납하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과 완전히 달라지는 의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교회, 새로운 옷을 입은 영적 성인식을 치른 성도, 그리고 악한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 전투하는 완전 무장한 그리스도인은요, 완전히 이렇게 우리의 의식과 생각이 저는 달라져야 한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방식을 교회 안에 들어온 것을 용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짧은 목회 경험을 통해서 지켜온 그 축적된 여러 가지 경험에 의하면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방식, 세상의 불의, 세상의 여러 가지 그런 그 이루어지는 어떠한 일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도 뭐 그럴 수 있지, 세상에서 다 그렇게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용납하는 분위기가 생각보다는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의식부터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세상과 다른 근본적으로 다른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정말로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뼛속까지 정말로 주님 닮은 사람이 되기 노력해야 되는데 이러한 의식이 없지 세상의 문화와 관습들을 받아들이고 통용을 해요. 그러면 교회가 전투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크루테이프의 그 여러분 마귀의 궤계를 보십시오. 얼마나 교묘합니까? 그런 것들과 어떻게 싸워서 우리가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힘들 것입니다. 저는 이런 고민하면서 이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너무 큰 그림을 보지 못하고 사소한 문제에 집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사소한 부분까지 거룩해지기 위해서 씨름하는 것이 큰 그림을 놓치지 않는 것일까? 저는 그런 고민도 올해 수차례 해봤습니다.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말씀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완전 무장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식은요, 속 사람부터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사람들은 모른다 할지라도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누가 안 볼 때 내 의식과 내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진정성이 있고 얼마나 거룩한지 거룩해지기 노력하는 그 영적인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교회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도가 줄어설까요? 헌금하는 사람들이 줄어설까요? 아닙니다. 그런 것도 이유가 됩니다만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능력이 약해진 거예요. 영적인 전쟁을 싸울 수 있는 완전 무장이 약해졌기 때문에 교회가 힘을 잃고 있는 거예요. 왜? 세상과 동일해지고 세상의 그러한 것들이 가득히 부정적인 영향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유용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제일 마귀의 전초기지로 이용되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과 관계 우리나라 안 좋잖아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뭐 그 불산화수소라는 거 있는데 뭐 보니까 일본에서 수입하는 거 90% 이상 세계 전에 공급한다고 합니다. 근데 반도체에 좋은 걸 만들고 불량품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일본에서 만드는 아주 고순도 99.999%의 그러한 제품을 써야지 좋은 반도체가 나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99.9하고 99.999가 뭐가 차이가 있을까 우리가 생각하기가 쉬운데, 정말 제품을 만들다 보면은 세계적인 최상의 제품 만들기 위해서는 99.999라는 고순도의 그러한 부품들이 필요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영적 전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영적인 순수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인 거룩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불의에 대해서, 나쁜 거에 대해서 정말로 끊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내적인 내적인 자세 없이는요, 교회는 세상 속에서 동화가 되고 맙니다. 작은 것이라고요? 아닙니다. 불산화수소라는 이 작은 공정의 차이가 제품의 질에 운명을 좌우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자세가 하나님의 완전 무장을 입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느냐 실패할 수 있느냐 여기 달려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전투 앞에 여러분 어떻게 서 있습니까? 어떻게 무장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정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하고 계셨습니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완전 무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은 교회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는 나쁜 것들은 교회 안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영적인 재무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머리에서 발끝까지 영적 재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나를 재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